안녕하세요. 애월아낙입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한 시간 사 분밖에 남지 않았네요. 아, 저희 부부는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아, 옛날에는 송구영신 예배를 한 제가 아가씨 때죠. 삼십 년쯤 전에는 딱 밤 열두 시에 드렸어요. 정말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그 시간에 예배를, 첫 예배를 드렸었는데, 아, 요즘에는 그렇게 완전히 열두 시에 드리는 교회는 잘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제주도 오기 전에 부산에서 다니던 교회는 밤 열한 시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어요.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중간에 이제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여기 제주도에는, 어, 밤 아홉 시에 드리더라고요. 어, 사실 아까 제가 일곱 시 오십 분쯤? 네, 그렇게 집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이 분위기와 전혀 다르지 않았어요. 지금 이제 뭐 한 시간만 있으면 자정이 다 되어가는 시간이니까 굉장히 어둡고 또 차들이 안 다니잖아요. 아까도 이랬어요. 그래서 제주도는 너무 늦게는 다니는 걸 사람들이 불편해해서 네, 아홉 시에 예배를 시작해서 열 시 반쯤에 예배가 끝난 것 같아요. 아, 주일날이어서 오전에 교회 갔다 오고 집에 오니까 한 두 시쯤 됐었는데, 저는 이제 저녁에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푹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, 마음이. 그래서, 어, 김장 육수를 끓였어요. 어, 어차피 날이 오늘 조금 추워서 집에 이제 난로를 틀었는데 그 난로 위에 큰 솥을, 곰솥이라 그러죠? 곰솥을 두고 거기에다가 쌀뜨물을 많이 붓고 그 다음에 음, 띠포리, 어, 황태대가리, 표고버섯 말린 거, 그리고 양파, 음, 그리고 그걸 넣었어요. 무 대신에 콜라비를 넣었어요. 아, 콜라비를 넣으려고 이렇게 자르다가 맛을 봤는데 정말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삼분의 일은 잘라서 군것질로 먹었답니다. 정말 아삭아삭하고 시원하고 달콤한 것이, 야, 이 야채인데도 이렇게 맛있구나. 그래서 이 콜라비가 조금, 어, 육수에 단맛을 더해주길 기대하면서 같이 두 개를 넣고 푹 끓였답니다. 여섯 시까지 끓여서 그 애들을 싹 건져내고 찹쌀풀하고 찹쌀과 흰쌀이 섞인, 어, 그런, 음, 쌀을 조금 넣어서 네, 육수를 완성을 했어요. 이제 어느 정도 식었을 거니까 집에 가서 밤이 늦었지만 젓갈도 넣고 마늘도 넣고 생강도 넣고 뭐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 고춧가루까지 싹 넣어서 조금 불려야죠. 밤새. 밤새 불리고 내일 아침에 이제 야채를 넣어서 김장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교회에 가기 전에 그 바로 앞에 슈퍼에 가서 앞다리살을 샀답니다. 그런데 이제, 어, 예배 끝나고 나오는데 목사님께서 내일 뭐 하냐고 묻더라고요. 우리 남편한테 그냥 인사치레로 물은 건지 아니면 시간이 되면 식사를 같이 하시려고 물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김장하는데 수육 드시러 오시라고 했어요. 어, 볼 일이 있으신데 그게 빨리 끝나면 오시기로. 근데 그게 빨리 안 끝나면 뭐 저녁에 같이 수육 삶아서 먹으면 되니까요. 김치도 조금 나눠드리면 좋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 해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아까 저녁을 먹고 나서, 어, 저희 사돈은 아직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. 큰아이만 결혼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사돈께 전화를 드려서 보내주신 쌀을 잘 받았고 맛있게 먹고 있다. 어, 건강은 좀 어떠시느냐. 그리고 지금 농한기 때 제주도로 한번 놀러 오시라 그랬더니, 어, 아기들하고 같이 와야지 자기들 두 부부만 어떻게 오시겠냐고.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러면 조서방한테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하시라고 했더니 아이고 우리가 그 말을 어떻게 해요. 지들이 먼저 가자면 몰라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제가 볼 때 <laughs> 사위나 며느리가 엄마 제주도 가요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며칠 있다가 우리 사위하고 통화하면서 엄마 모시고 제주도 한번 다녀가라고 이야기를 넌지시 꺼내보려고요. 어, 제가 이렇게 인사치레로 사돈어른께 오세요 오세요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진심을 담아서 하는 거라서 한 번쯤 이박 삼 일 정도 뭐 짧게라면 일박 이일이라도 다녀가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또 이렇게 밀린 네, 얘기도 나누고 어, 사돈 간에 또 정도 쌓고 뭐 사돈이라고 꼭 불편하게 그렇게 지낼 필요는 없잖아요. 그렇게 안 보면 아마 정말 보기 힘들지 않을까요? 아이 돌이나 이럴 때 볼 수 있지만 뭐 아이 낳을 생각도 안 하고 그러는 거 보니까 네, 음, 그렇게 해서라도 좀 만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시골에서, 어, 이 농한기를 어떻게 보내시는가 들었는데 그 노인회관이 있대요. 마을회관이죠. 노인회관이 아니라 마을회관에서 날마다 날마다 모여서 맛있는 것 해 드시고 논대요. 그래서 그 이장님이 쌀도 항상 갖다 놓고 또 부식거리도 잔뜩 사다 놓는데요. 아마 어디서 지원이 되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냉장고에 가득 넣어 놓고 집하고 똑같이 편하대요. 없는 게 없대요. 티비, 뭐 냉장고도 두 대나 있고 뭐 각양 그, 어, 먹을거리들이 가득하고 주방에도 음식을 할 수 있을 그런 재료들이 없는 게 없이 다 있대요. 그래서 항상, 어, 일이 없는 농한기에는 거기서 모여서 친목도 다지고 같이 놀고 그렇게 보낸다고 하시더라고요. 가끔 티비에 보면, 어, 시골에서 왜 그 어르신들 마을회관에서 모여서 그렇게 맛있는 거 드시고 하시잖아요. 그게 농한기의 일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조금, 음, 놀라기도 했지만, 어, 그런 말들을 했었거든요. 저렇게 어, 민가가 많이 없는 동네에서는 어, 그냥 다 같이 모여서 맛있는 거 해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 서로 외롭지 않고 서로 아플 때도 도와줄 수 있고 좋겠다라고 막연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미 농촌에서는 그런 삶이 진행되고 있었던 거네요. 우리가 몰랐을 뿐이죠. 어, 이제 우리 동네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. 어, 제주도에는 아마 내일 일출을 볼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. 성산 일출봉에 사람들이 아마 예약을 해서 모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날씨가 흐려서 일출을 볼 수가 없어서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 외에 다른 육지에서는 일출을 볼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우리 딸하고 아들하고 사위도 거제도에서 이박 삼일 네, 여행하면서 놀고 내일 아침에 아마 다 같이 일출을 보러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어, 금토일이 연휴니까 또 직장 다니고 이런 사람들한테도 여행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간들이죠.
네, 저는 이제 집으로 다 와가는 길. 네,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. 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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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지금 여기, 어, 회전 교차로를 만들고 있는 중이라 상당히 교통이 불편하군요. 한 해 마무리, 내 차분한 마음으로 올 한 해 있었던 힘들었던 일, 괴로운 일, 내 고통스러웠던 일, 내 마음에서 지워버리고 싶었던 일이 있으시면 가볍게 털어버리시고 또 내려놓으시고 그 모든 마음은 뒤로 하고 이천이십사 년을 새롭게 아주 기쁘고 즐겁고 또 희망차고 모든 일들이, 어, 사회 질서를 해치지 않는 한 나의 뜻대로 되기를 기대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맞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네, 저도, 어, 행복한 이천이십삼 년도 마무리하고 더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도를 열어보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Happy New Year. 애월 아낙이었습니다.